아까도 말했듯이 난이도를 팔십오로 조정해봅시다. 근데 사실 여기는 정말 스킬이 안 들어가는 서킷이라 가지고 거의 뭐 찻발로 보면 되거든요. 소프트밖에 못 쓰네? 왜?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미션이, 미션이 있는데 각기 다른 두 종류의 타이어를 끼고 랩을 완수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지금 소프트밖에 고정이어가지고 <laughs> intermediate를 인터, 인터 하나 껴야겠는데? 어우, 파라볼리카가 진짜 좀 아쉽네. 자, 이거 테스트 끝난 건가? 오케이, 이러면 숙제는 다 끝냈고 <laughs> 이제 그러면은 wet 타이어를 껴보자. <laughs> 자, wet 타이어 들어가자. <laughs> 근데 생각보다 온도가 잘 안 오르네? 난 과열 문제 생길 줄 알았는데. 와, 직선에서부터 차이가 쭉쭉. 섹터 투까지 거의 육 초 차이. 왜 타이어 왜 끼냐고요? 미션 있어가지고. 각기 다른 두 가지 compound를 쓰라는데 여기 practice에서 소프트밖에 못하게 하더라고. medium이나 hard 안되고. 그래가지고 빡쳐가지고 그냥 wet 타이어 꼈어요. 자, 한 팔 초가 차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면 나 미션 끝난 거지?
Italian Grand Prix.
뭐야, 왜 바로 뭐 시작해 이거? 엥? 내가 눌렀나?
Okay, radio check, radio check.
아까? Qualifying 간다고? 자, 일단 한번 달려봅시다. 어... 레트필로에서 영 점 사 초 정도 당기고 있고요. 진짜 외줄타기 한 기분인데?
Okay, just two laps of fuel remaining now.
아!
코너 너무 깎았는데 이거 뭐 페널티 아니야 이거? 일단 달려. 와, 폴 포지션과 영 점 삼이 초 차. 하, 아까운데? 하, 씨. 앞에 차가 있는데. 아이작해줘. Towing이 되나요? 된다. Towing 받고 있긴 해요. 아, 지랄. 아, 아, 망했어, 망했어. 아, 재석이 형 때문에 망했어. <laughs> 아, 이거 포기, 포기. 안 된다, 이건. 어, 진짜 쉐시네, 그냥. 아니, 좀 거리가 되길래. 아니, 갈 줄 알았는데 일 번 코너부터 방해받아가지고 이거는.
Goodbye for now then, but really we're just getting started.
아, 씨.
Make sure to join us again for Lights Out.
개 같네, 진짜. 그냥 뭐 그렇게. 안토넬리야. 얘야, 너 이러면 안 돼. 아니, 홈그랑프리인데 이게 무슨 일이야 대체. 자, 그러면 몬자에서의 레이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챔피언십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고 십팔 점 앞서 있는 베르스타펜 따라잡으면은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죠. 하지만 이번 아, 그랑프리에서는 qualifying에서는 아쉽지만 삼 번 그리드를 일단은 확보를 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가보입시다.
Right, speed is key here today. We're gonna want a low downforce, but hopefully we'll be so quick we won't even feel it.
야, 내가 볼 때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왜, 왜 starting 타이어를 씨발 hard로 주는 거야? 이거 좀 수정을 해봅시다. 의무 타이어가 medium hard인데. 어? 됐다. 어, 이거다. 그래, 이 새끼야, 이게 맞지. 미미 하나 뭐 최소한 starting에서 진짜 뭐 장난감아, 씨. 미미하가 낫지. 하, 긴장되는 순간.
Nice. 저 새끼들이 왜 스타트를 꼬라박은지 아십니까? 병신같이 hard start를 했기 때문이지. 아니 오콘 또 뭐냐? <laughs> 와, 신콘, 짱콘, 왕, 왕콘. 대단합니다. 노콘보다 좋다는 에스테반 오콘. 야, 폼 미쳤다.
Okay, D R S is now available.
자, 이제 디알에스 열리지만 지금 르클레르는 못 쓰고 있죠. 자, 가지무침 들어가자. 오십육 퍼센트. 근데 사실 지금 페이스가 떨어지진 않아가지고
Box now, please. Box this lap.
안해. 갈 때까지 가보죠. 르클레르랑 같은 타이밍에 pit stop 하면 진짜 제일 베스트긴 해. 그러면 거의 뭐 승리 확정이라고 봐야 되거든. 아 근데 지금 뭐 딱히 불편할 게 없어요. 그냥 뭐 사실 rear 타이어, 아니 왼쪽 앞 타이어가 괴롭다고는 하는데 수치상으로는 나는 driving 할 때 별 문제가 없거든? 방금 문제가 좀 생길 뻔. 어, lap time이 거의 지금 이 초 가까이 벌어지고 있어요.
Okay, so we're leading our teammate by twenty-one point zero seconds.
그 내가 best lap 비하면. 이번에 무조건 들어가야 돼. 르클 바로 뒤에 있어 이제. 무시할 수 없는 지경까지 왔, 왔거든? 이거 다음 lap 이거 안 버티면은
Pit now, pit now.
디알에스를 주기 때문에 아, 안 되죠. 어, 르클도 pit in. <laughs> 아, 이런 우연이. 어. 설렜냐? 디알에스를 내가 줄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씨발, 잠깐만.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내가 그 hard, hard 달라고 말을 안 했구나.
You only have to stop once now. One stop left.
이런 니김이 씨발. <laughs> 아, 잠깐만. 좆됐다. 나와주지 않을래? 이거 팀 오더 없냐? 갈만하죠, 그래도.
안토넬리 이 씨발 또라이 시퍼렇게 어린 놈이. 아이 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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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나한테 지랄하지 말고 막아. 야, Yellow flag?
Okay, clear.
노리스 같은데? 안토넬리 이 새끼야! 이 씨발. 에? 안토넬리 retire라고? 와, 똥을 뿌리고 나한테. 아 진짜 어 싸대기 마렵네 진짜. <laughs> 이거는.
Okay, George, we've got more fuel in hand than we need, so let's push, push, and use it all up.
아,
Okay, ignore that objective. Focus on your V S C Delta instead.
야 잠깐만.
V S C deployed. The virtual safety car has been deployed.
아, 나 지금 wing 나갔거든? 아, 좆됐네 그냥.
We need to keep a positive delta here. Slow down and maintain a positive delta.
Box this lap. Box this lap.
Understood. Stopping this lap.
지금 pit in하고 set hard tire.
Copy that. Hards next time we box.
이게 맞을 것 같아. 지금 나 wing 날라갔거든?
Okay, V S C ending. We're going green. Maintain positive delta until the green flags.
이거 이러면 교, 고쳐주나? Wing을? 아 잠깐만. 아 근데 끝났는데 virtual safety가? 야, wing 왜 안 고쳐줘? 어? 아니 wing 왜? 아니 wing 고쳐달라고 pit in 한 건데. 아니 이런 개. <laughs> 나 씨발. 아 이러면 르클 절대 못 잡는데? 아 뭐야 이게.
Okay, George. Engine's running too hot. Engine is running too hot.
아가리 닥쳐.
Let's keep it a bit cooler for now, please. Right until the checkered flag.
어우,
You need to give that place back, I'm afraid. That was an illegal overtake.
이거 그냥 그대로 갔으면은 아마 박았을 거예요.
알, 사인츠 입장에서 좀 억울한 상황이겠지만 내가 뭐 모르겠다 씨발.
Okay, gap to the car in front, two point nine seconds.
썩마틱. 아, 나 파라볼리카가 너무 고통스럽다.
Piastri stopping now.
현재 육 등. 아니, 이거 wing 나간 게 너무 아파. 어?
Okay, safety car deployed. Safety car's been deployed.
Red flag?
Watch your delta. Make sure you keep it positive as we catch the back.
어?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 잠깐만. 어? 어?
Safety car in this lap. Safety car in this lap.
잠시만요. 이거는 기회야. 나 wing 고쳐진 거지? 이러면 soft는 아니고 십구 lap이고 구 lap, 구 lap을 달려야 되거든?
Grand Prix if you want to.
이거 medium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딱 내가 근데 이게 진짜 다행인 게 애들 싹 다 pit stop하고 내가 오 등인가 육 등까지 끌어올리고 red flag 나왔어. 이거 진짜 허, 신이 주신 기회야 이건. 티포시들 설렜겠지. 족가라, 내가 간다. 아까보다 훨씬 할만해.
Like deja vu here, but there's a good opportunity to get this start spot on. Come on.
잠깐만요. 어? 이거 하면 아 씨발! 나쁘지 않았어. 아쉽지만 나쁘지 않았어.
Okay, the stewards have now enabled D R S. D R S is now online.
어? 지랄 너. 일 등이 베르스타펜이네? 스타트에서 따였구나. 오케이. 좀 더러운 방법이긴 했는데 지금 이 판 사 판 가릴 때가 아니다. 여기서 일 초 아래는 줄여야 돼. 아니 이게 문제가 내가 코너에서 하드를 잡아야 되거든?
Green flag.
그게 안 되고 있어 지금. 엥? 해밀턴 나가리?
아, 노리스 너무 무서운데? 야, 디알에스 열긴 하거든요?
Yellow flag.
엥? 아, 해밀턴.
Okay, be aware there's an incident in the next part of the track. No overtaking through the yellow flags.
아까 해밀턴 retire한 거? 그것 때문인 것 같고. 다음 직선에서 잡아야 되는데. 아, 힘든가? 어. 야야.
Okay, mate, that still wasn't quite what we needed, I'm afraid, but look, let's move on.
아, 낑겼어.
Get your head down and chin up and focus till the end of the race.
제기랄. 존나게 빠르네. 아, 이건 잡히겠는데? 가라.
Try to stay with them. They might make a mistake and we could still regain the position.
아, 근데 이거 안 좋은데. 르클레르 못 잡을 것 같아. 지금도 사실 그냥 온몸 비트기를 개 어, 어거지로 막고 있는 거지. 지금 그냥 어거지로 막은 거야, 어거지. 아, 씨발. 하지만 제발. 디알에스 열고.
Okay, mate, final lap. Keep your concentration and let's bring it home.
아, 제기랄. 아, 브레이킹이 실패했어. 아, 이, 너무 지저분한데? 진짜, 아, 이건 좀이긴 해. 방금 추월을. 근데 왠지 모르겠지만 incident는 안 나왔어. 마지막이야. 마지막 코너. 아, 우승자 베르스타펜이야? 아, 씨발. <laughs> 아, 아.
Okay, some rubber and bring it home.
Uh, so sorry guys. Should have had that podium. It's on me this weekend.
근데 이거는 카르마, 카르마.
Max Verstappen.
받아 마땅했어요. 내가 한 거긴 하지만 오히려 윈게 먹고 오드 한 거면은.
Always look back at a race like this and think, if I just made that mistake there.
아, 아니 근데 이 새끼 또 이겼어. 아니 그만 이겨, 씨발. <laughs> 아니 진짜 죽는다고, 씨발. <laughs> 제발 그만 이겨주세요. 아, 왜 또 너야. 나는 챔피언이 되고 싶다고, 이 씨발. 아, 아, 안 되는데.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진짜 못 이기는데. 이길 수가 없어 이러면.
And with that, we wrap up with more races lined up.
와, 노리스 그냥 말도 안 되게 빨랐네.
Be sure to join us.
이 등이긴 한데요. 삼십삼 점 차. 남은 그랑프리 세 개 남았는데. 아니, 베르스타펜 진짜 미쳤다니까 얘 지금? 아니, 너무 센 거 아니야? 아무리 물론 지금 그리드에서 제일 잘하는 건 맞는데, 아니 너무 세. 와, 진짜 미치겠어. 내가, 내가 우승하고 베르스타펜을 retire하는 그런 그림이 한 번은 나와야 돼. 일단 좀 고무적인 게 지금, 지금까지 레이스만 봤을 때 피아스트리도 한 두 번 retire했고 노리스도 한 두 번 retire하고 그런 불운이 생겼잖아. 근데 베르스타펜은 아직 한 번밖에 retire 안 했거든. 그래가지고 다음 세 그랑프리 중 한 번 베르스타펜 엔진이 뻥 날 수 있어요. 그런 이벤트를 기대해야 될 것 같아. 자, 스타트합니다. 미디움 스타트란 덕분에 아주 빠르게 치고 올라오죠. 그래서 일 랩부터 구 랩까지는 개노잼 cruising 가지붙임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터져요. 열 랩 동안 달리는데 어 이게 관리가 좀 되는 거야, 달릴만 하네 싶어가지고 남은 열일곱 랩 그냥 하드 타이어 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했는데 하드로 바꿔야 되는데 하드로 안 바꿔졌죠. 미디움 타이어가 끼워집니다. 근데 사실 이래도 돼. 이렇게 해도 한 일곱 랩쯤, 일곱, 여덟 랩 돌다가 그냥 하드 바꿔도 되거든? 안토넬리가요, 안 비켜! 전략이 다른데. 일단 안 비킨 것까지 오케이. 할 수 있는데 계속 안 비키고 이렇게 똥 뿌리고 있다가 추월했거든 내가 결국? 근데 르클레르한테 또 towing을 줘요. 이렇게 towing 개 야무지게 주고 이래가지고 다음 디알에스 존에 노출돼가지고 이렇게 추월을 당하죠. 야, 이 새끼 이탈리아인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잠깐만, 이제 보니까 너 이 새끼 <laughs> 아니 이탈 이러고 retire 한다니까 얘? 아 진짜 뭐하는 이 씨발아. 이, 이 근데 여기부터는 내 잘못이야. 내가 여기서 흥분해가지고 로지아 시케인에서 쳐봐가지고 윙이 나가죠. 그래서 아 씨발 하고 있다가 안토넬리인가 누군가가 red flag를, 아 맞아, 여기서 virtual safety가 나왔죠. 아 이때 그냥 버텼으면 됐는데 사실 버티고 red flag 나왔으면은 그냥 꽁, 꽁으로 이 그리드에서 출발하거든. 아무튼 이렇게 뭐 wing virtual safety car에서 별로 이득 못 보고 wing 교체하고 그렇게 달리다가 휠켄베르크였나요? 누가 retire였는데? 어, 휠켄베르크 같지? 뭐 휠켄베르크 아니네? 그냥 나왔네? 아니 red flag가 아무 이유도 없이 나왔는데? 근데 내가 또 여기서 잘못한 게 스타트를 꼬라박았죠.
아 씨발 하고, 하, 이때라도 잘했으면, 이때라도 잘했으면 됐는데 그래도 일 번 코너는 나쁘지 않게 찔렀어요. 이거는 뭐 그래도. 아무튼 이렇게 온몸 비틀기로 노리스랑 엄대엄 병림픽 개 조지다가 결국에 끝나버렸어요. 아, 전반적으로 참 마음에 안 드는 그랑프리였습니다. 나한테 마음에 안 드는 그랑프리예요. 이게 내가 한 거긴 하지만 너무 족같은 추월을 많이 했어요. 이런 거 어우 추해, 어우 추해, 어우 추 추 추 추 추 추 추 추 추해. 심지어 두 개나 따이죠. 어우 추 추 추 어우 추해, 어우 씨발 너무 추한데? 근데 뭐 일단 게임에서 액션이 없으니까 뭐 그런갑다 하겠는데, 아우 좀 실망스럽긴 하네. 나, 나, 나도 좀 눈깔 돌아간 채로 게임해가지고 여기서 아, <laughs> 아, 아, 그렇습니다. 아, 이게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똑같은 타이어를 두 번 연속으로 놓으면 안 될 것 같다. 미미하를 하지 말고 미하미를 해야 돼. 중간에 하드를 이제 섞을 거라면 중간에 섞어야 돼. 나도 밉고 안토넬리도 밉고 전략팀도 밉네요. 야, 세상이 싫다. 씨발, 그 와중에 베르스타펜을 또 이겨먹고 이제 진짜 어, 거취를 결정해야 되는 순간이긴 하거든요. 아무튼 레드불 미팅 하러 가봅시다. 어, <laughs> 아, 이번에 호사장님이 <laughs> 직접 아, 형씨가 나를 반겨줄 줄은 몰랐는데요. 이번에 진지하게 나를 좀 고민하고 있대. 가야 되나? 한 시즌만 더 그래도 베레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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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세데스 있는 게 나아 보이는데요. 지금 차 그리고 위닝카급이라서. 아, 근데 아 그건 있어. 내가 지금 개 안토넬리한테 지금 오만 정 다 털려가지고, 아니 뉴비라고 봐주는 것도 한도가 있지. 업그레이드는 매번 깨먹어와. 어? 레이스 때 처막아. 어? 뻑하면 retire에 드라이버 챔 컨, constructor에 돈 직불 안 되는 이 내년이면 괜찮아질라나 얘? 지금 그래도 포인트는 조금 조금씩 먹고 있긴 하거든요. 이거는 일단 메르세데스 할게요. 일단 올해까지는. 이게 지금 내가 여기서 읽어놓은 게 너무 많고 차 개발도 굉장히 잘 되고 있고, 어쨌든 나는 constructor엔 딱히 관심이 없기 때문에. 아, 아니 얘, 얘 베르스타펜 얘 진짜 retire 할 때 됐다니까 지금? 지금 보면은 노리스는 세 번 retire했고 이, 이 그 거국적인 게임의 논리에 따르면 얘는 망할 수밖에 없어. 한 번은. 루이스 해밀턴 삼, 세 번 retire했어요. 근데 베르스타펜 딱 이몰라에서 한 번 retire 했잖아. 이번에 retire 무조건 할 것 같아 내가 볼 때. 이거 안 해버리면은 이거는 어 이건 안 되거든.
일단 레이스 weekend 한번 가보긴 해봅시다.